왜 춘향아 왜? 이미 지났다길래 대답 대답할게. 미안. 대답. 내전 삼 개월 정지라고? 춘향아 대답 못해서 미안해.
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상혁이
하스로 보답할게. <laughs> 미안, 하스스톤으로 보답할 테니까. 아! 아, 근데 이거 두 개 진짜 최악이다. 아. 이거 배, 배럴브림은 지정되나요?
하하! 인생 최고의 밤이네요. 이 친구 나의 땅에 인심을 보여주자.
구속시켜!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모두 건배!
영원한 명예와 우린 승리리라.
뭐야? 아, 또 사기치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런 미친 탈리사 또 나왔어. 아,
음. 모두 건배!
모르겠다. 그냥 명치 칠한다, 씨.
아, 그건 사고였다고?
사고였다고. 으. 안전하게 하자.
이런 개떡 같은.
왜, 왜 나는 지켜냈죠?
악마가 준비됐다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열사병에 걸려라.
보답! 경기력으로 보답할게요. 아! 아니 미친 십 코 꼴랑 두 개 있는데 이게 무슨 경우야? 어? 이러면 또 할만해.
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 계속 채취하자고.
일 코 안 해줬어? 바로 그냥 계속 채취해. 안 돼!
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.
아, 저거 좀 아깝네. 강타 아니었으면 드로우 계속 뽑으면서 진짜 이득 많이 보는데.
아무도 나 공격 못한다.
와, 이걸 그냥 생으로 낸다고?
더 써보세요.
얘네들은 그 도발 버프 전에 패야 돼. 이러 이, 이 전투곡괭이 이런 거 쓰기 쓰지 못하게.
더 써보세요.
아, 요거 한 대 평타 여기다 칠 걸 그랬나? 아니 아니 아니. 이댐.
로봇 닭을 준비하라고.
어? 아니 이거 아,
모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지. 완벽해.
더 써보세요.
아 이거 근데 명치 달릴 수 있나? 아 모르겠어. 이게 지금 쟤 이렇게 버프 돼버리면 이거 답이 없는데. 아니 이게 뭐야 이거, 이거 어떻게 이겨요? 이거
공은 던져졌다.
아니 미친
폭발이 임박했다.
지자? 아니 야 저거 왜 개사기 카드가 돼버렸냐? 아니 미친 카드 아니야. 모든 애들을 버프를 이해해버리면 어떡하라는 거야. 아니 씨. 아니 이거 미친 카드를 만들어놨어.
더 써보세요.
Job's done.
아! 뭐야.
그냥
진짜 쇼를 해라. 이게 맞냐? 이게 제발 잔존문 때려라 제발. 오? 진짜 때려?
아!
여긴 너무 무서워요.
아! 아, 이런 식으로 한다? 오케이.
이것들 떼줘.
더 큰 사이즈는 없나?
또 나오네. 아. 킬각 있죠? 두 번째 킬각. 안 돼! 오! 그래, 차라리 그게 날라가. 뭐야, 이거.
최후의 고물품단.
오케이. 얘만 정리해줘, 얘만. 얘만 정리해줘. 지금 동전 쓰면 안 되는 게 다음 턴 주문 이거 얻어야 되니까 신화 동전 불작해야 돼. 아닌가? 아, 이게 주공이 빠지는데. 그 동전 신화하면 주공이 빠지는데?
글쎄요.
근데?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아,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이게 십이 뎀 박으면 되잖아. 상관없어. 십이 뎀이야, 어차피.
더 큰 사이즈는 없나?
어차피 십이 뎀이야. 변수 없어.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컷! 바로 러지 컷!
피와 약탈.
근들근들 근들근들!
이게 바로 자동 섬멸포 마크 세븐이야.
이게 요그지. 아, 요그 또 해줍니다, 이걸. 뭐냐? 느낌 쎄한. 어? 여러분, 제 컴퓨터가 멈췄어요. 일 분 삼십 초 시간 있어요. 콘, 폰스 할 필요 없어. 침착해. 아, 아니야. 쟤, 쟤도 뭐 바로 게임 했냐고. 아이, 미친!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야, 나 턴 날라갔나봐. 이게, 이게 말이 되나? 뭐야? 육, 칠, 팔 뭐야? 왜 이렇게 됐지?
긴장 풀어라.
데워주마.
아니 그렇게 오래 안 했는데 이게. 아 개화나 진짜 튕겨가지고 씨. 아니 이거 다 이긴 거. 아! 아니 이거 핸드폰 킬걸. 아 씨. 뭐야? 동전 재료는 뭐야? 모르겠음.
뭐라면 무엇이든 될 수 있지.
이걸 하는 이유는 제발 영능 써줘. 고마워.
티탄의 절대 꺼지지 않는다.
아! 아 진짜 에바다. 아 뭐야 이게. 아니 미친. 아 진짜 십 코는 안 집겠지? 양심적으로 오 코 집어라. 그 전에 끝나니까 게임.
하하! 최고의 밤이네요.
죽음이 필요해?
아 오케이 오케이.
한 줄.
이거 왜 삼 호 됐냐?
모두 컴백!
시간이 별로 없어.
아, 몸치는 아니길 바라죠.
아 오바야.
이 죽음의 영역은 슬픔이 가득.
이게 왜 나와? 아이씨.
웨프님께
진짜 오바다. 진짜 오바야.
그건 네 탓이란다.
근데 뭐 나쁘진 않아 지금 경민. 아 이거 진짜
구제 불가능한 미적 감각이네.
돌겠네. 되게 크툰 있는 건 아니겠지? 아니 독성무기 이거 숨 막히는데요 진짜?
실물 크기 아반토의 조각상도 있어요.
손에 힘을 더해.
태양의 은총이 느껴진다.
그만해.
왜 빨리 안 가는 거야? 더 빨리. 멈춰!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계속 채취하자고.
무기 쟤 왜 아끼냐고? 나도 몰라. 사실 때려가지고 그냥 비용 사 계속 내면 더 유리할 것 같은. 뭐야 이거. 아, 뭐 말로른이요. 아! 때리고 해야죠.
안타깝네.
이거 내 거다. 이것도 내 거다.
진짜 이걸 어떻게 이기지? 답 없어. 버텨! 두 턴 버텨 그냥. 어쩔 건데. 때릴 거야? 때려봐. 막 터져. 막 터져 그냥. 와, 이걸 치네.
기다려주지 않는다고 죽음의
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.
야, 근데 나 뭔데 이거. 왜. 아. 아. 아니 왜 아무것도 발동이 안 해? 제발 해줘. 그렇지! 힐 한번 해줘.
돌아오리라.
힐 해줘. 힐 해줘. 어? 어, 쉣. 나. 아니! 아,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이대, 아, 이거 한 턴만 버티면 사는데. 오케이! 아, 진짜 설마 열한 장 있는데 역병 뽑혀가지고.
한잔하지, 친.
설마! 아, 핸드 탄다! 핸드 탄다! 나이스.
딱 맞춰온 것 같군.
정리해, 정리해.
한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.
그래, 야, 진짜 그래, 한 번 맞아줄게. 와, 두 턴 차이. 명치쳐.
더 써보세요.
변수 없다 이거. 야, 다섯 개 걸려야지. 이거 왜 이거 이거 퀘스트 부가 퀘스트라서 하나 더 걸려야 돼.
죽은 것도 좋은데. 아, 몸치는 아니길 바라지요.
왜곡사.
터지고 조각나라.
더 써보세요.
와, 이걸 해냅니다. 이걸 해냈어. 요구야, 좋았다. 일단 필드 이 내는 거부터가 좀 띠꺼운데 나도 판매상.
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.
와, 사무 내는 거 띠꺼운데. 어, 이거 좀, 좀 쎄한데?
네 목에 걸린 현상금 얼마냐? 아, 너무 많.
핸드 태워. 와! 아, 용가리 또 있어. 이거 하얀 아니네. 그죠? 이거거든. 아직 몰라. 용두루잖아. 하래는 아닌 것 같고. 이거 아까 탔는데 또 있는 거 보면. 아니지! 삼삼 버프 있잖아.
속도를 낼 준비 하십시오.
빨법이야? <laughs> 얄궂다. 이렇게 되네.
이렇게 놓아줘라.
속공에 이게 정리당하니까. 아니 미친 이거 몇 개야. 핸드 많은 거 같지만 딱정벌레 두 마리 빼면은. 아! 아 오바야. 사코 했, 저코 했겠지? 고코는 아니 고코를 아 있네 또 이게. 고코 했겠다 이러면.
일어났다.
일단은 혼절 좋은데 이거 혼절 일, 팔 턴 혼절, 구 턴 동결, 십 턴 요그 이렇게 가자.
티탄의 대지를 더럽히는 짓은 여기까지다.
세 마리 용 아까 두 마리 뽑은 거가 딱 끝이네 그러면. 그치? 고코 하나 흑점용이고. 와 이거 그거 흑점용 내겠다는 건데 이러면? 미친.
도망쳐라. 일어났다.
이거나 먹어라. 안 돼.
뽑았다. 검은 늑대. 핸드 한 장 터지는데 사소해. 뭔데? 버프 있어? 아, 이거 버프 있나봐.
그리 쉽게 쓸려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.
아, 제발. 아, 미친. 야힘. 이걸 잡아야지. 그 정도면 인정할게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하나 정도는 남을만 했는데 다 정리됐다. 다행이다.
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.
나는 마법의 지배자다.
아니, 마법 주문이 몇 개가 있는데 이렇게 드로우를 많이 해? 이게 다섯 장을 뽑는다고? 혼절하고 얘 잡고 한 장 태우기.
왜 빨리 안 가는 거야? 더 빨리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. 계속 채취하자고.
카드가 너무 많.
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.
아이, 이거 뭐 되겠어? 팔, 십, 십사, 십팔, 이십, 이십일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일 덴? 일 덴만 생각해. 다 정리 안 됐다고 생각했을 때. 일 덴 뭐 있을까? 아, 그럼 정리 좀 되고. 아, 이거 정리가 돼? 아니, 박월 때리는데? 아, 되네.
더 빨리. 멈춰. 네 갖고 하라고.
지식이 구원이 시간 속에
인생 최고의 밤이네요.
그렇게 한번 다 보죠.
아, 이거 속공으로 때렸어야 되는데 소리.
카드가 거의 없다.
아니 사소해. 어차피 킬각이 이거 다음 턴 십 댐 뽑고 볼 수 있거든 얘로. 혹시나 그 십 코 십 댐 그 불작 세미 불작 있지. 그것도 얼보로 버팀. 뭐야? 어? 그래, 응 알아. 그거 생각했어. 그래서 도발 안 세웠어 일부러. 금단 알지?
더 빨리 멈춰.
한번 다 보죠.
오케이!
내 연구 결과를 보아라.
아, 아이 원래 튕겨도 십이 승 했다.
아니 진짜 덱 별로 같은데 요그 성향으로 십이 승까지 해버렸네.
아,
대상해.
요가 한 장 있었는데 이게 또 되네.
사실상 십삼 승.
요가 한 장 있어도 되네요.